가서는 날씨가 좋기를 바래봅니다.
제발 타프 칠 때까지만 비 안 왔으면 좋겠어요. 제발.
제발 제발 물회를 맑은 날씨에 먹고 싶어. 화양랜드. 아직도 비가 많이 옵니다. 잠깐 피곤해서 휴게소로 커피 먹으러 왔어요.
요즘 커피가 비싸서 편의점 커피 먹어도 충분히 맛있어요.
그럼요. 이 빵 뭐죠?
몰라요. 그냥 있길래
18겹? 밀푀유 식빵? 신기하다. 근데 마약핫도그 맛있지 않아?
소떡소떡 그거 소스인데?
응. 근데 왜 마약핫도그 별로 안 좋아하심?
아, 난 어느 정도 빵이 있는 게 좋아.
알겠습니다.
자, 이거 드셈.
네.
이거 차에 먼저 타셈.
네.
기다려보셈. 추워.
아니, 비가 왜 이렇게 오는 거야?
배 많이 고팠구나. <clears throat>
짜잔! 어땠나요? 지금 속초예요? 진짜 여기가 캠핑장이고 여기가 바로 바다 앞이어가지고 물놀이 하면서 캠핑하기 딱 좋은데 오늘은 사람이 없네요. 짜잔! 자작도 캠핑장. 자작도 캠핑장. 아직 사람이 많이 안 들어와 있음. 끌차가 캠핑장에 있어서 이거를 끌고 가면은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살짝 비가 오고 있어서 우비를 입고 지금 타프를 설치하러 가고 있습니다. 저희 자리는 B22. 이렇게 바로 앞에 바다가 있고요.
자, 한다.
이거는 눈 감고도 이제 할 수 있어요.
감아봐, 보라. 눈 감아봐. 쩐다. 진짜 눈 감고 하는 거야, 오늘?
눈 감고 발로.
발로 한다고?
나 원래 늘 했던 것처럼.
오. 진짜?
응. 저희가 지금 가는 집은 고성 부부횟집. 리뷰가 1000개. 그래도 이 근처 물회집 중에서 좀 리뷰가 여기가 많은 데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리뷰를 아주 엄선해가지고 선택했습니다. 기대되나요?
네!
에요. 고성 부부횟집 포장하러 왔어요. 물회 2만 원. <laughs> 빨리 오세요. 되게 넓다, 안에. 저희가 고성 올 때마다 오는 곳. 백도수산. 저기 안에서 저렇게 구워 먹을 수도 있어요. 1kg에 22,000원. 1kg에 5개에서 6개?
네, 지금 물에 들어가면은 2만 원인데 들어갈 거야, 안 들어갈 거야?
네. 아니, 절대 안 들어가. 추워 죽겠네.
20, 20, 20, 200.
그래도 안 들어가.
내가 부을라 했던데?
응.
내가 부어줄게.
우와.
어때요? 쩔어요?
많은데? 육수? 냄새도 죽이는데? 오, 엄청 많아. 와, 이게 다 회야.
그러니까.
이게 다 회란 말이다.
그렇게 나와야지. 우리 동네 시키면 그냥 아주 그냥 찔끔찔끔 주고 그냥.
그러니까 물반이야, 물반. 야채 반, 물반. 역시 이래서 고성고성. 일단은 소맥을 한번 말아볼게요. 약간 비율 몇 대 몇?
그런 거 남자는 신경 안 씁니다. 그냥 주는 대로 먹습니다.
이렇게 5대5?
장난치니?
<laughs> 짠.
괜찮. 가리비가 아주 맛있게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냄새가
아주 냄새가 그냥 바다 냄새가 그냥.
그러니까 우와.
저희는 집게가 없어서 이걸로 쓰고 있답니다.
이야. 완전 통실통실해.
이거요.
미쳤다, 미쳤다. 이거랑 이 차는 무생채랑 간장게장. 부셔, 부셔, 부셔. 그냥 보기만 해도 맛있어 보여. 이미 아는 맛이라 더 무서워. 그치?
오늘 노상이야. 그냥 이렇게 먹어.
응. 가리비 짠!
노을이 없는데? <laughs> 양 적당히 잘 사는 것 같다.
너무 맛있어. 오늘
이것은 바로 양갈비.
양갈비. 오늘의 3차는 바로 양갈비. 각자 3개씩 먹으면 딱 맞아 떨어지거든요. 딱 3개, 3개, 3개씩 먹으면 됩니다.
네.
아, 너무 맛있겠다. 아, 근데 하늘이, 우와. 아, 안 남겨, 이게.
양갈비 짠.
양갈비 짠.
찍었어?
응.
소스 찍었어?
응? 와. 진짜. 풍미가 미쳤다. 역시 불꽃은 남이 터트려준 게 최고야. <laughs> 예쁘잖아, 이렇게 올려서 봐요. 고성 2일차. 저희 타프가 바람을 잘 이기고 있습니다. 아니, 그거 원래 이거랑 원래 내가 진짜 좋아하는 거 하나 있는데. 아, 이거 치즈볼이랑 이거 두 개가 진짜 맛있는데. 원래 이게 진짜 맛있는데 오늘 없네. 어, 이거 종우 거야?
응.
너 뭐 시켰어?
아보카도.
아, 빨대 안 가져가도 되나? 어, 여기 앉을까? 아, 너무 멋있네.
아, 여기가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 그지?
아.
문을 열면 네가 웃으면서 올 것 같아. 너의
지금 저희 러닝하러 둘레길에 왔습니다. 송지호 둘레길. 꽃도 있어. 오, 이렇게 해서 뛰면 되겠다. 5.2km. 여기 앞에서, 여기서 찍어주세요.
아, 여기서요?
네, 오늘 이렇게 한번 뛰어볼게요.
가자!
가자! 이렇게 둘레길로 뛰니까 너무 예쁜데? 송지호 둘레길 5km 코스. 뛰기 너무 좋아요. 아, 제발 편육 있어야 되는데 왠지 편육 다 떨어졌을 것 같은.
막국수만 먹어도 맛있을 것 같은데?
아, 근데 난 또 여기 편육이 또 먹어야 되는데. 근데 양이 좀 많은데 오늘따라?
그니까. 기분 좋으신가 봐. 많이 주셨어.
이거 진짜 맛있어, 이게. 고성 찐맛집.
응? 너같이 생겼다.
저 산이 초코나무 숲 그거 배스킨라빈스. 캠핑 2일차 저녁. 대구마탕. 우리가 캠핑 오면 너무너무 좋아하는 음식이잖아. 마켓컬리 대구마탕 정말 강추합니다, 강추.
오늘 저희가 두 번째 메뉴 또 보겠지 떡볶이.
왜 또 보겠지 떡볶이인 줄 알아?
어?
왜 또 보겠지 떡볶이인 줄 알아?
맛있어서 또 보니까.
맞아. 맛있어서 어차피 또 볼 것 같아서.
본조 맞췄으니까.
보글보글보글보글 맛 좋은 라면.
많이 있는 게 아니야.
맛있을 것 같아. 이제 먹어도 될 것 같은데, 정우야?
잠시 후 12시 방향 출구입니다.